다음 네 번째 문제는 이번 시험 마지막 문제였죠. 자, 2차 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고 이 2차 함수의 그래프와 자, 직선 y는 8이 만나는 두 점을 A, B라 하고 방금 그 2차 함수의 그래프를 x축에 대칭한 그래프 해서 지금 밑에 두 개를 그려놨고, 자, 그럼 얘네들을 구분하기 위해서 하나는 fx, 하나는 gx라고 하죠. 자, 그러니까 처음에 있던 위로 볼록인 함수가 fx고 이 함수를 x축에 대칭 함수가 gx가 되겠네요. 자, 그러면 이 gx가 y는 마이너스 2와 만나는 두 점을 지금 cd라 할 때 이제 이 ABCD로 이루어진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라 라는 문제입니다. 자, 그럼 이거는 조금 독특하게 풀어보죠. 자, 지금 자, 이제 fx랑 일단 이렇게 y는 8이라는 직선이 있는데, 자, 지금 우리가 꼭지점의 좌표를 할 수 있습니다. 꼭지점이 지금 3, 10이 되고, 자, 그러면 꼭지점으로부터 이 두 점까지의 거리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, 자, 꼭지점으로부터 거리가 a만큼 떨어졌을 때 이 거리는 2분의 1 a 제곱이 되어야 하는데 실제로 이 값을 구해보면 2가 되죠. 그래서 a 값이 2임을 알 수 있고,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4라는 걸 알 수 있어서 지금 선분 AB가 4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두 번째, 자, y는 마이너스 2라는 직선과 이제 아래로 볼록인 gx와의 교점, 이 두 점이 이제 C와 D가 되는 거죠. 자, 이 C와 D 점도 방금과 같은 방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요 꼭지점이 이번엔 3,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고, 자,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이번에는 B만큼 떨어졌다고 했을 때 이 거리 차이는 2분의 1 B제곱이 되어야 하는데 이 값이 실제로 지금은 8이 되죠. 자, 그러면 이걸로 저희는 B가 4임을 알 수 있고, 그러면 여기부터 여기까지 떨어진 거리는 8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럼 마지막, 자, 이렇게 만들어지는 사각형이 있는데 이 사각형은 두 변이 지금 평행인 사다리꼴이 되는 거고, 자, 그러면 사다리꼴의 넓이, 그러면 윗변과 아랫변을 더한 후 반으로 나누면 6이 되겠고, 곱하기 높이, 그러면 이 부분이 높이가 되겠죠. 높이가 10이 돼서 답은 60이 됩니다.